안녕하세요. 팀제이제이 박관장입니다. 오늘은 어, 이 레터럴 로우라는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건데, 어, 얘 같은 경우에는 해머스트렝스 머신 중에 어, 제일 유명한 등 기구 중에 하나예요. 어, 국내 모든 머신 회사들이 얘를 모티브로 해서 전부 카피를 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될 것 같고요. 헬스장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머신을. 근데 얘가 오리지널입니다. 얘를 기준으로 전부 카피를 한 거예요. 자, 어, 이 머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부러 무게를 좀 꼽아 놨어요. 공중량이 너무 가벼워서 무게를 좀 꼽아 놓은 상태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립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가지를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위에, 그리고 넓게 옆에, 그리고 완전히 아래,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네 가지인데, 어, 뭐 의자는 이제 뭐 그 그립에 맞게끔 내가 조절해서 쓰시면 되고요. 어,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한 삼 번, 사 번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많이 쓰는 게 이렇게 좁게 잡는 뉴트럴 그립입니다. 뉴트럴 그립. 일자 세로 그립으로 잡는 거. 이런 식으로 그립을 잡아 주시고요. 발을 거치시키고 편안하게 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냥 머신이 가는 길 그대로 오버스럽지 않게 그냥 등을 접으시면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등을 접는다는 말을 역으로 프로에 치면 가슴을 열어준다는 말이 될 수 있거든요. 가슴을 열어주시면서 당겨주세요. 이게 제일 안 되는 게 가슴 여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가슴이 닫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팔만 당기는 거죠. 여성분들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처음에는 당연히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처음부터 가슴을 이렇게 열 수 있게끔 운동할 수 있는 분은 없어요. 그러면 뭘 해야 되냐? 당연히 처음에는 가슴을 열면서 등을 확실히 접어주는 연습부터 해야 돼요. 어깨가 뒤로 빠져야 됩니다. 어깨는 안 빠지고 팔만 당기시는 분들이 너무 많죠. 초보자 헬린이 분들은 열 명 중에 열 명 다 이렇게 팔만 당깁니다. 그게 아니라 어깨가 뒤로 빠져야 돼요. 팔만 당기는 게 아니라 어깨가 뒤로 빠지면서 가슴이 열리면서 등이 접혀야 돼요. 그래서 내가 등을 접는다라고 생각하는 게 편하신 분은 등을 접어주시고, 가슴을 연다라는 느낌이 편하신 분들은 가슴을 열어주시고, 어깨를 뒤로 보내는 게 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깨를 뒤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가슴을 열어주고 등을 당겨주시면 됩니다. 같은 말이에요. 예, 등으로 뭔가를 당기면 어깨 뒤로 가고 가슴 열리고 등 접히는 게 세 개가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메커니즘 자체가 어, 편하, 본인이 편하신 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아까 전에 처음에 보였던 뉴트럴 그립, 일 번 그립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 번 그립 위에 있습니다. 상부 그립 잡고 등 상부로 당겨 주시면 됩니다. 자, 바로 옆에 있는 와이드 그립, 제일 바깥쪽에 있는 걸 잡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후면 삼각근이랑 등 외측부예요. 그래서 좀 특수한 그립이기 때문에 굳이 잘 안 씁니다. 아까 뉴트럴 그립이랑 상부 그립을 제일 많이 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광배근 운동을 하고 싶다 그러면 아래쪽 그립을 잡고 약간 어깨를 아래쪽으로 깔아 뭉갠 상태에서 어깨를 아래쪽으로 약간 눌러주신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당겨주시면 확실하게 광배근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얘는 그립에 따라서 중, 상부, 외측, 내측 다 되기 때문에 제일 유명한 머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앉지 않고 서서 이런 식으로 가지고 와서 서서 이렇게 광배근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해외 영상에도 많이 나오는 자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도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얘는 되게 다양하게 이용이 가능한데, 이걸로 운동을 하시는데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영상을 여러 번 돌려보시고, 그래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저한테 찾아오시면 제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